네, 낙서의 전설팀 김나단 십이 주차 보고합니다. 어, 이번 주에는 어, 애니메이션 처리를 하기 위해서 vertex 정, 버퍼에 접근하는 방법에 대한 연구를 했고, 실제 그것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도록 도왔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어, 텍, 어, 지형 map, terrain에 어, 텍스처를 적용했고 이것을 실제 텍, 그 지형으로 확정을 했으며, 어, 기존에 그 전에 terrain에 texture light, 뭐 normal map 등을 적용해서 실험을 해봤으나 어, 처음에 normal 어, 음, 아, 탄젠트를 구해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렇게 오래 걸린 거에 비해서 효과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텍스처만 적용하는 것으로 확정을 하였고, 이제 텍스처를 적용할 때 유브이 값을 짧게 짧게 반복해서 이제 텍스처를 짜잘하게 많이 그리도록 하는 것으로 이제 방향을 바꿔서 적용을 하였습니다. 음, 어, vertex 버퍼에 접근하는 것으론 이제 다음과 같은 상황에 있을 때 실제 vertex 자체를 회전해서 그걸 다시 업로드해서 돌아가는 것을 만들었던 것이고, 어, 이제 다 이런 함수를 이용해서 실제 그 저번 시연 때도 이, 이 함수를 이용해서 시연을 했었으며, 음, 이번에 진행한 terrain은 예, 종이의 질감을 살리, 살리면서 추가적으로 크게 frame rate가 떨어지지 않는 한도에서 텍스처로 이제 지형을 map을 확정하였습니다. 음, 그래서 material 지정도 그 기존의 다른 material과 마찬가지로 새로, 다른 새로운 이제 material을 만들어서 이제 prefab으로 지정을 해서 쉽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 이상으로 보고 마치겠습니다.